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 에디정입니다. 칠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아, 내일이 토요일이죠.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날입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아, 법적으로부터 자유로운 아, 그런 만남 주선입니다. 그리고 오 인 이상 집합 금지, 사 인 이상 집합 금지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는군요. 그러니까 사 인 이상 집합 금지에서 어, 자유롭습니다. 아, 오시는 대로 이렇게 미리 지금 파트너로 될 사람들을 이렇게 서로 어, 이렇게 맞춰놨다가 내일 오시는 대로 이렇게 함께 차 한잔 마시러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립니다. 아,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공개 구혼을 해드리기 전에 아, 우리 회원님들에게 우선 아, 내일 만남 주선에 대해서 상세하게 아, 좀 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여기 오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아, 우리 여성 회원님들 지난번에는 옷 아주 형편없이 입으셨습니다. 아, 이번에 옷은 좀 깔끔하게 좀 옷을 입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분명히 아, 하고 오시는 거 아시죠? 어, 요즘 아, 코로나가 우리를 계속 괴롭히고 있습니다만은 아, 우리는 코로나로부터 아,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이렇게 코로나도 먹고 살고 우리도 먹고 살고 이렇게 함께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종식이 되겠죠. 어, 이것이 언제쯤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우리 모두 함께 아, 이럴수록 아, 힘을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에게는 실비로다가 아, 회원님들을 모십니다. 아, 만남주선 아, 참가비 만 원에 아, 이렇게 회원님들을 모십니다. 물론 아, 가입하신 아, 우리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아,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개 구혼을 어저께 해드렸습니다만은 아, 지금 경주에 살고 계시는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이 세 되시는 분이시고요. 이분은 아, 우리 아, 카페 행복찾기라고 하시는 남성 회원님이시죠. 아, 그분과 아, 지금도 그 경주에 살고 계시는 분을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 여성분과 함께 결혼을 해서 이제 딱 일 년이 됐습니다. 결혼하신 지가. 그런데 어저께 전화가 오셨더군요. 어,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요. 그래서 그 친구분을 예전에 제가 한번 뵀습니다만은 아, 그분을 아, 이렇게 공개 구혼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분명히 아, 여기서 결혼하신 여성분과 남성분, 아, 그 여성분의 친구분이십니다. 아, 저도 뵀습니다. 그리고 아, 이분이 아, 재혼을 아, 이렇게 하시겠다고 저희한테 신청을 하셨습니다. 경주에서 살고 계신 분입니다. 지금 육십이 세 됐습니다. 우리 나이로 육십이 세, 육십 년생이십니다. 아, 이분은 아, 전문 직종에서 근무를 하셨고, 어, 살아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으십니다. 물론 사업적으로 성공을 하신 분이죠. 뭐 좋은 사람만 있으면은 서울로도 이사를 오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아, 목소리도 상당히 예쁘십니다. 단지, 아, 조금, 아, 접근성이 떨어지는, 아, 경주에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아, 그런데, 아, 서로 왔다 갔다 하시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회원님들, 아, 마음에 두고 계신 분들, 어, 연락 주시면은, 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만남 주소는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아, 힘을 내시고, 어, 내일, 아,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날이죠. 특별한 만남 주선입니다. 아, 그래도 남성 여성분들 꾸준하게, 어, 이렇게 상담을 해오시고 또 이렇게, 아, 우리 회원님들, 어, 또, 어, 만남 주선에 이렇게, 아, 해드리는 날에, 어, 이렇게 참석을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 물과 흙과 불과 공기죠. 어, 이 네 가지 요소인들은, 아, 미움과 사랑의, 아, 작용인들의 어떤, 아, 그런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아, 새로운 존재를 창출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이렇게, 아, 시류에 따라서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자연의 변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 사랑과 미움을 늘 이렇게 교차하면서 창출하기도 하죠. 아, 내일은 서로 만나셔서, 어, 그리고 서로가 시선을 교차하면서, 아, 위연과, 아, 내면성을 함께 공유하는, 아, 그런 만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결합이 되셔가지고, 어, 정말 행복한 미래를 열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내일 토요일 날, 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참석하실 분들이 이렇게 결정이 되면 내일 오전에, 아, 시간하고 그리고 장소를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릴 것입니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싱글 가족 여러분들, 아, 좋은 인연 되시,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아, 강싱파 결정원이 되겠습니다. 에디정은 언제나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들은 빨간 구독 버튼을, 아, 눌러주시고, 아, 그리고, 아, 그 알림 벨소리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방송 그리고 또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강싱파 결정원 에디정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일 후기로서, 아, 우리 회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